프랑스인인 찰스 소브라즈는 비키니 킬러라 불린 연쇄살인범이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활동한 그는 주로 아시아 전역에서 관광객들을 타겟으로 삼았다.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그가 베트남에서 태어났을 당시 부모님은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였고 아버지는 원하지 않던 아이가 태어나자 둘을 떠나게 된다. 그 후 어머니의 남자친구 중 한 명인 프랑스 군인에게 그는 입양되었고 국적이 프랑스로 바뀌게 되었다. 파리로 이사를 오게 된 그는 열아홉 살에 강도짓을 벌이다 체포되었다. 그는 매력적이고 교활한 사람이었다. 교도소에서 알게 된 부유한 자원봉사자 펠릭스 데스코네와 친해졌고 가석방 후 펠릭스의 권유로 그의 집에서 지내게 된다. 그곳에서 그는 부자들의 연회에도 초대되었고 찬탈 컴파겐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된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그의 본격적인 범행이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프랑스를 떠나 유럽을 여행하며 위조 서류를 만들었고 그것으로 외국인들을 속여 금품을 갈취하였다. 찰스는 자동차 절도, 밀수 등을 주로 하였고 도박판을 돌아다니며 방탕한 생활을 즐겼다. 그것은 그의 아내도 마찬가지였다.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은행 강도짓을 벌이려다 미수로 적발되었으나 아내의 도움으로 도망을 쳤었고 다시 체포된 후에도 양아버지의 도움으로 보석으로 풀려났다. 두 부부는 절대로 반성하지 않았다. 그들의 범죄는 계속되었고 찰스의 형도 범죄 파트너로 참여하였다. 찰스는 머리도 좋았기에 프랑스어, 힌두어, 베트남어를 포함하여 여러 언어에 응-, 능통하였고 가는 곳마다 절도 사기 행위를 멈추지 않았다. 그의 살인이 시작된 것은 천구백칠십오 년 봄, 방콕 여행 도중 아제이 쇼드리라는 인도인을 만나면서 시작되었다. 그에게서 살인의 쾌락을 배웠고 다른 살인마들을 소개받은 그는 범행을 시작하였다. 그들의 첫 타겟은 테레사 놀튼이라는 미국 여성이었다. 태국의 한 바닷가에서 시체로 발견된 그녀는 꽃무늬 비키니를 입고 있었다. 처음에 경찰들은 그녀를 자살로 생각하였으나 부검을 하자 살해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나와 살인사건으로 수사를 시작하였다. 그렇게 몇 달 동안 찰스는 동남아시아를 돌아다니며 똑같은 방식으로 여성들을 살해하였고 마지막에는 꽃무늬 비키니를 입히고 시신을 방치하였다.
그로 인해 그는 비키니 킬러라는 별명을 얻게 된다. 희생자들의 공통점은 여행객 여성이라는 것밖에 없었고 별다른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기에 그들의 범행은 끝나지 않을 것 같았다. 그러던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찰스와 그의 일행은 인도에서 프랑스 학생 세 명을 독살하려다 실패하면서 범행의 꼬리를 드러내게 된다. 그들의 범행을 눈치챈 학생들이 그들을 제압하였고 신고하여 체포된 찰스 일당은 지금까지 해왔던 범죄 사실들이 밝혀지면서 솔로몬 살해 혐의로 기소된다. 그의 공범자인 바바라와 메리는 죄를 인정하고 감옥에서 자살 시도를 하였으나 실패하였다. 재판은 이 년 후인 천구백칠십팔 년 시작되었는데 찰스는 단식투쟁을 하면서 무죄를 주장하였다. 사람들은 그가 사형 선고를 받을 것이라 생각하였지만 십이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자 분노하였다. 그는 티하르의 감옥에 수감되었는데 그곳에서 뇌물을 주며 호화로운 삶을 살았다고 한다. 언론들은 그에게 인터뷰를 요청하여 살인사건에 대하여 물었지만 그는 한 건의 살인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였다. 찰스는 여행객 중 태국 사람도 죽였기 때문에 인도의 수감 생활이 끝나면 태국으로 끌려가 사형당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당시 태국의 경우 살인은 이십 년의 공소시효가 존재하였고 이를 잘 알고 있던 찰스는 한 가지 꾀를 내었다. 천구백팔십육 년 그는 교도관들과 수감자들에게 약을 먹여 탈옥에 성공하였고 잠시 후 붙잡히면서 십 년 더 복역을 하게 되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십칠일 풀려난 찰스에게 인도 정부는 다른 영장도 없고 공소시효도 만료된 상태라며 프랑스로 돌려보낸다. 프랑스로 돌아간 그는 여전히 무죄를 주장하며 자신의 인생을 영화로 만들어 팔면 대박을 칠 것이라며 한 건을 천오백만 달러에 내놓는다. 그렇게 세월은 흘러 이천사 년 구월 십칠일 네팔의 예티호텔 카지노에서 놀던 그는 네팔 당국에 의해 체포되었다. 죄명은 일 급 살인죄. 천구백칠십오 년 네팔인 두 명을 살해한 혐의로 그는 체포된 것이다. 네팔의 경우 살인죄에 관해선 공소시효가 없었지만 프랑스로 돌아간 그를 네팔로 끌어들이기에는 외교 문제로 번질 우려가 있어서 그동안 침묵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스스로 네팔로 와주었으니 네팔 정부로선 좋은 기회였고 그동안 그의 살인죄에 대하여 증거를 수집해왔던 네덜란드 외교관과 인터폴이 증거를 제출하였다. 결국 살인죄로 잡힌 그는 이천사 년 팔월 이십일 지방법원에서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그는 몇 차례 항소를 하였으나 모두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이천십팔 년에 그는 심장병으로 인해 수술을 여러 번 받았고 아직까지도 네팔의 감옥에서 여생을 보내고 있다.